네. 어제 그 토요일 날 온라인 기도 마지막에 산신기도를 했는데 좀 괜찮았다, 다른 기도보다 좋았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기도의 단계마다 현재의 공부마다 아주 나는 좀 높은 기도가 아주 재밌고 좀 맛이 있다 이런 분도 있고, 이제 어떤 분들은 아직 산신기도가 아주 재밌고 어, 좀 뭔가 감흥이 많이 왔다 하는 부분들은 기도의 단계마다 또 십 년 하는 사람, 아니 일 년 차에 접어든 사람마다 좀 차이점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나는 어디 산이랑 하면 감흥이 많이 오냐 이런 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면 항상 그 가는 지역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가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분들하고 인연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그 강릉 같은 경우 음, 그냥 들리거든요. 그냥 다 들, 들리게 돼요. 근데 강릉도 들리게 되고요. 그다음에 제주도 이런 특별한 어떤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저랑 이제 직접적인 뭐 고향도 아니고 뭐 학교를 거기 나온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좀 들립니다. 또 강원도 태백산 가면 태백산보다는 정암사에 좀 들리거든요. 들리게 돼요. 나중에 보면 어떤 전전생부터 인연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옷, 강원도 강릉 같은 경우는 강원도에 그 산간이 많고 평지나 도시가 발달할 수 있는 게 이제 몇 군데 없잖아요. 그 중에 한 군데가 강릉이고 평창인데, 강릉에 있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산에 어, 인연이 있냐, 기운이 있냐 이런 부분인데, 강릉하고 가까운 데가 이제 오대산이고요. 오대산 쪽을 지나서 이제 한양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고, 강릉 뒤쪽으로 칠성산이라는 큰 산도 있기는 하지만은 대체적으로 영이나 신 또는 윗대 어른들이 기도하고 뭐 불공드리고 뭐 비나이다를 했다면 주로 이제 오대산하고 연관성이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렇게 기도를 해보면 오대산에서 훨씬 더 많은 기운들이 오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좀 전해드리고요. 그다음에 기운이 좀 많이 왔던 데가 이제 팔공산인데요. 팔공산 쪽하고 인연이 있는 분들하고도 저하고도 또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팔공산에 딱 그, 그 봉우리에서, 주 봉우리에서 바로 이 계곡에 딱 떨어진 데서 태어나신 그 선녀분하고, 어, 뭐 선녀, 선녀? 장군, 네, <laughs> 누나하고 살고는 있는데, 이분도 이제 우리가 팔공산 그러면 그 갓바위에 약사 부처님이 굉장히 영험하고 유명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은, 원래는 팔공산에는 천제를 지내는 천제단이 있고, 지금은 이제 방송국 이런 뭐 통신탑이 있어가지고 조금 기운이 좀 가려진 그런 좀 면이 있지만은, 음, 천제단이 제일 위에 딱 있어야 되는데 위에 뭐 탑이 있으니까 어, 저기 더 저기 더 이런, 이런 느낌이지. 그렇지만 원래 예, 팔공산의 천제단에도 어, 천제를 어, 지내는 그런 신산이다. 그래서 팔공산 쪽하고 뭐 대구에 있는 분들은 주로 팔공산, 뭐 영천, 어, 뭐 군위, 뭐 이쪽 분들은 주로 이제 팔공산 쪽에서 어, 기도를 어, 주력으로 잡으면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대구 아래 이제 그 현풍이라는 데가 있어요. 현풍도 이제 대구의 권역에 속하긴 하지만 그 현풍에는 이제 원래 어떤 그 문중이나 어떤 가문이 될, 만들려면 강이 있어야 되고 넓은 평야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거기서 쌀을 농사를 지어서 이제 번성을 하니까 거기에 이제 현풍에 있는 분들이 이제 그 비슬산 쪽하고 조금 인연이 이런 기운들이 잘 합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뭐 목포나 이쪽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목포에는 유달산 <laughs> 근데 사실 큰 산은 아니고 뭐 신산이라고 하기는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큰 영험한 산이라고 좀 볼 수는 없고, 원래 목포라는 것이 원래 없었죠. 없는 도 없는 도 목포 목포리나 <laughs> 목포읍이나 좀 되겠지. 그냥 포구예요. 작은 포구였는데 원래 무안이라는 그 현에 속한 작은 포구였다가 근대에 들어서면서 어, 일본한테 무역을 하고 도시가 생성되면서 이제 목포시가 따로 행정적으로 분리된 거죠. 원래 무안에 속했죠. 근데 무안에도 큰 산이 없어요. 어디를 봐야 되냐? 어, 월출산을 봐야 좀 큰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산이라고 하면 물론 이제 고조선 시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 신라나 백제 시대쯤 해서 큰 절이, 오래된 절이 있을 것 같은 지역에 신산으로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보면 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야산 같은 경우에는, 가야산 같은 경우에는 어, 해인사라는 큰 절이 있고 불도가 좀 강하다 보니까 어, 산신의 모습이 물론 또 영의 상태에 따라서 주력에 따라서 보는 건 좀 다르겠지만 가야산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부처님 같은 불보살 같은 이런 분들이 그 산에 이렇게 대표로 딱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산신은 큰 뭐 산신 할아버지가 싹 들고 주방에 딱 들고 와 하면서 호랑이가 딱 보여야 될 것 같은데, 가야산 같은 경우는 약간 불법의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보이는 좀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대산 같은 경우도 오대산 같은 경우도 이제 월정사하고 적멸보궁이라는 특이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불보살처럼 생긴 그런 어떤 어, 여 어, 보살 같은 분이 딱 어, 계시는데요. 제가 항상 뭐 천모다, 대칸 천모다라고 하는 어, 부름을 이름을 부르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쫙 그 입구에 들어가면요, 좀 이렇게 쫙 머리를 당기거든요. 이것도 이제 자기 영적인 특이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문 중에 문을 잘 잡은 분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어, 난 고향이 월정사라고 참 딱 하기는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네, 할아버지가 거기에 뭐 큰 어른을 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또 거기서 이제 해가지고 나라는 영적인 개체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또 오대산이 나의 주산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동서로 저 끝에 저쪽에 서남해에서 태어났지만 희한하게도 저기 완전 대각선 끝으로 가로질러 가지고 어 강원도의 금강산하고 인연이 있는 거는 뭐 그쪽에 좀 들러붙어 있는 최남단에서 뭐 군생활 한 거 빼놓고는 특별한 인연이 현생에는 없는데, 그래도 뭐 어떤 그 윗대 어떤 부분이나 이런 부분 보면은 어 금강산 쪽에서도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그 올해 하신 선생님께서 그 묘향산에서도 많이 온다라고 하셨는데, 묘향산에는 그 우리가 이제 그 묘향산은 불과 선, 신이죠, 신, 신, 신선, 신선. 뭐 도도 되고, 도나 신이나 <laughs> 선이나 다 같아, 같아. 근데 이 불과 어, 선이 같이 돼 있는 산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냥 가야산 같은 경우는 불, 불이 강하고, 속리산 같은 경우도 좀 불이 좀 강한 산이고요. 또 뭐 그 소백산 또 이런데 뭐 이런데 뭐 이런 보면 다 이제 그 도가 선이 강한 산이 있거든요. 묘향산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동시에 강하다라고 보고요. 어, 서산대사가 거기에 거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이 산신에 어디 산신은 어디 산신이다, 어디 산신은 어디 산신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자기가 직접 경험하고 본 것보다는 어떤 책에, 책보다는 유튜브에 또는 인터넷에 에, 과거에 어, 봉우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 어, 라고 하는 걸 주워 듣고 어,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데 그렇더라 라고 하는데 네가 본 건 아니고 갖고 저한테 이제 따져 묻는 분도 있는데, 그건 네가 보시고 얘기하세요. 네, 모르면 <laughs> 음, 음, 국내 최, 최고의 산신 전문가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 되겠죠. 어. 어쨌든 산신경을 새로 만들고 진언을 만들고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의 산에 대한 기도도 하고 있는 유일무이한 영산회잖아요. 어, 산신만 또 전문으로 오래 팠고, 또 예전에는 산신 그러면 그렇게 봤거든요. 산신을 잘 모를 때는. 뭐 이제 왜냐하면 저쪽 그 쪽은 어, 전라도는 교회가 많잖아. <laughs> 교회가 많고 동네에 교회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가서 뭐 꼭 믿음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간 거지. 절을 뭐 수, 소풍 때나 한 번씩 가지. 어? 어, 뭐, 뭐 멀어. 절도 멀고. 그러니까 불교를 접할 데가 없는 거예요. 어, 접할 데가 없어요. 근데 나중에 사회생활 하면서 어, 가보니까 어, 절을 가는데 같은 수행하는 누군 따라갔거든요. 그때 그 도선사를 갔는데 어, 절에 딱 대웅전에 들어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죠. 어, 나 여기 신도 아닌데 들어갈 수 있나? 그랬더니 아, 아니야. 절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어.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아, 절이 좋더라고. <laughs> 어, 신도가 아니어도 그냥 가서 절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처음 알았지. 십 대 넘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절을 이제 다녀보기 시작한 거지. 그 전에는 신도가 아닌데 가서 간다는 게 나는 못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 자기 신도만 갈 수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아니고 누구나 갈 수 있더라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절을 좀 이제 다니게 된 거죠. 음, 그렇고요. 음, 절은 하여튼 들어간다고 뭐 입- 입장료나 주차비 받기는 하지만 따로 뭐 그 다른 돈을 받지는 않지만 무속에서는 이제 가면 기도비를 받죠. 당비를 이만 원, 요즘 물가고 삼만 원 정도 받나요? 당비를 어, 받습니다. 이제 무속이라는 그 무속 도량, 기도 도량이 따로 있어요. 무속의 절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이미 많이 생겼어요. 어, 많이 생겼고 일반인보다는 이제 무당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가지만 주 고객이지만 요즘은 일반인도 심심치 않게 간다라고 합니다. 음. 근데 거기서 이제 그 깨끗, 일반인은 깨끗하게 기도만 하는 데 있어. 그런 데는 괜찮아. 근데 막 풀고 두들기고 뭐 이제 보살 치고 이런 부정치고 이런 데 있어요. 이런 데는 일반인이 혼자 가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제 무당이나 아는 법사님 통해서 같이 가는 건 좋은데 어, 옆에서 막, 막 털고 있고 막 팍 치고 있고 이런데 일반인 혼자 가면 나중에 순도 백 퍼센트 일반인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순도 백 퍼센트 일반인은 아무런 문제가 있지만 뭔가 무당끼가 있거나 뭐 빙의끼가 있는 사람들은 잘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혼자 가셨다가 어, 괜히 이상한 거 받아가지고 어, 치우천왕이 왔다 이러면서 뭐 문무대왕릉은 신라의 신이고, 그죠? 어, 뭐 문무대왕을 받았다 이러면 또 뭐 이해가 같이 뭐 생뚱맞게 치우천왕을 받았다 그러는데 그거 되게 웃기, 치우천왕 웃긴 게 뭔 줄 알아?
팔십 년대부터 무당생활 할머니들한테 치우천왕 얘기하면 잘 몰라요. 응? 구십 년대 하는 무당 선생님들한테 치우천왕 얘기하면 잘 몰라. 이천 년대 이후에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우리나라의 어, 신진 종교들 있잖아요. 단 계열이나 저기 뭐 훔치훔치하는 쪽 이런 계열에서 그 그게 이제 두 가지 계파예요. 어, 단 계열하고 훔치훔치 어, 태을주 계파에서 많은 정보들을 만들고 퍼날르고 거기서 또 신도들이 만들고 퍼날르고 이러면서 나중에 또 그 주몽 그리고 월드컵 하면서 이게 나중에 확 퍼, 퍼진 거지. 그리고 나서 뭐 치우천왕이 왔네요. 치우천왕을 모셨네요. 또 무속을 하는 그 분들 중에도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가공해서 하는 분들이 생기면서 치유가 생긴 거지 원래부터는 없었어요. 음. 물어 맨날 할머니들 없었어요. 없었어요. 음. 네, 그런 정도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겠나 하는 생각들을 네, 해봅니다.